트럼프 일가 포트폴리오에 채택될 코인 중 가장 유력한 다음 후보는 바로 이건 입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오늘 시간에는 이번 디파이 사이클에 가장 수혜를 볼 수 있는 코인을 한 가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영상 중반부부터 코인을 공개해드리고 있으니 중요한 내용들이 들어간 만큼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트럼프 당선 이후 트럼프 일가에서 진행 중인 디파이 프로젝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서는 이더리움 매입을 시작으로 체인링크, 에이브, 온도파이낸스, 에테나 등등 다양한 코인들을 포트폴리오에 구성함으로써 디파이 생태계의 폭발적인 성장성을 과시하고 있는데요. 특히 트럼프 일가가 보유한 포트폴리오 목록 중 에테나와 에이브의 경우는 두 번의 매집이 진행됨으로써 투자자들의 관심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에이브의 경우 십이일 십삼일 최초 매입 소식과 더불어 추가 매입 소식에 삼 일 동안 약 오십이 퍼센트에 달하는 상승률을 보여주었으며 에이브 매입 이후 일주일채 지나지 않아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서는 에테나와 협력 발표를 이야기합니다. 파트너십 소식과 함께 트럼프 일가는 에테나 토큰을 육십만 달러가량 추가 매입하게 됨으로써 에테나의 가격은 올해 바닥 대비 약 다섯 배가량 상승, 마찬가지로 매입 발표 소식을 통해 단기간에 사십 퍼센트가량 추가 상승하며 트럼프 일가는 디파이 프로토콜을 단순히 전망이 좋다고 해서 매입하는 것만이 아닌 디파이 프로젝트 전망성이 뛰어난 프로젝트와 파트너십까지 체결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만 보아도 트럼프 일가에서는 단기간에 포트폴리오에 디파이 코인들을 추가되는 것이 부족했는지 파트너십으로 사업의 영역을 더욱 확장시키며 다음 트럼프 일가의 디파이 후보 프로젝트가 무엇인지 전 세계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번에 편입이 유력한 코인을 공개하기 전에 왜 트럼프 일가는 이렇게 디파이에 집착하며 디파이 섹터가 이번 불장 사이클의 중요한 궁극적인 이유를 팩트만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전 세계적으로 돈의 영향력을 꽉 잡고 있는 거대 금융기관들이 가장 관심있게 보고 있는 것은 다름 아닌 디파이입니다. 위에 올려드린 보고서를 통해 알 수 있듯이 보수적인 성향을 띠고 있는 골드만삭스, 제이피모건, 피델리티뿐만 아니라 트럼프의 가장 최측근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 비트코인 보유 일 인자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등등 디파이 섹터에 대한 관심도가 매우 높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특히 피델리티는 암호화폐 시장 디파이 생태계가 궁극적인 출발지이자 종착지가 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crypto 시장에서 가장 돈을 잘 벌고 블룸버그 억만장자 최정상 순위권에 기재되어 있는 창펑자오 또한 이십삼 년도 십일월 씨이오 자리에서 물러나며 자신의 새로운 행보를 언급한 적이 있는데요. 그가 이야기하기로 이번 씨이오직을 물러나면서 드디어 디파이 생태계를 살펴보는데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할 수 있게 되어 기쁘다고 이야기합니다. 더 나아가 창펑자오는 앞으로 꾸준히 디파이 초기 스타트업에게 지속적으로 투자할 생각이라고 입장을 발표했는데요. 그리고 암호화폐의 금융 허브로 성장하고 있는 홍콩 또한 디파이에 대한 관심도가 매우 높은데 기사에서도 알 수 있듯이 홍콩 금융통화연구소는 디파이 산업이 이십오 년도에 폭발적으로 성장할 것이라고 전망했고, 이러한 이유는 실제 이십일 년도 디파이 산업 규모는 육십억 달러였던 반면 이 년 뒤인 이십삼 년도엔 팔백억 달러로 일 년 만에 열두 배 이상 빠른 속도로 성장했기 때문에 이십오 년에는 이에 열 배 이상 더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올해 하반기 기준 가상자산 시장 디파이가 차지하는 분야는 불과 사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데이터상 암호화폐 기업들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아직도 디파이 기술에 뛰어들지 않은 상태로 디파이 생태계는 먹거리도 많고 잠재 가능성이 무궁무진하지만 여전히 블루오션이라는 점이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가장 큰 이점이라 결론 지을 수 있겠습니다. 트럼프 일가가 매수한 렌딩 프로토콜 대출 대장 프로젝트인 에이브만 보더라도 에이브의 티브이엘은 이십일 년 하락장 이후 삼 년간의 공백 기간을 거쳐 오늘날 다시금 지난 강세장 티브이엘을 고점을 돌파하게 되었습니다. 에이브의 티브이엘이 증가하고 있다는 것은 대출을 필요로 하는 수요가 증가한다는 것이고 그 대출은 즉 알트코인 가격을 견인시켜주는 유동성으로 직결되기 때문에 디파이 섹터 티브이엘 급증은 곧 알트코인 불장을 시사하는 바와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본론으로 돌아와 현재 전세계 금융 거물들이 가장 관심있게 보고 있는 디파이 생태계 내에 에테나 다음으로 트럼프 일가에서 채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코인은 바로 모르포입니다. 모르포란 이더리움과 베이스 네트워크에서 운영되는 탈중앙화 대출 플랫폼으로 모르포의 crypto 직불카드를 통해 모르포의 유에스디씨 볼트와 통합하여 자동 결제가 가능하게 하는 기능도 갖추고 있는데요. 모르포는 트위터 팔로워 수 오 점 일만 명으로 팔로워 수만 보았을 때 사람들이 아직 잘 모르는 프로젝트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르포는 트럼프 일가 포트폴리오에 편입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근거로는 십이월 중순 기준 최근 한 달간 넷 플로우 기준으로 베이스 네트워크가 솔라나 네트워크 다음으로 가장 많은 자본이 들어가며 트럼프 당선 이후 코인베이스가 밀고 있는 베이스 네트워크의 자본이 급격하게 투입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모르포는 베이스 기반 네트워크를 활용할 수 있으며 시가총액 이백 위권의 낮은 시총에도 불구하고 베이스 기반 티브이엘 top 삼 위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월단위 티브이엘 증가량만 보더라도 모르포는 육십육 퍼센트 증가로 일 등과 이 등보다 더욱 많은 자본이 모르포에 집중되고 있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모르포는 디파이 대출 플랫폼인 만큼 보안에 취약하면 안 되는데 이를 소홀하지 않고 막대한 자금을 투입하여 보안을 강화하기 위해 업계를 선도하는 감사기관에게 꾸준히 감사를 받고 있습니다. 모르포가 분기별로 이렇게 감사를 받으며 보안을 강화하고 프로젝트 개발에 막대한 자금을 투입할 수 이유는 궁극적으로 투자를 잘 받았기 때문입니다. 모르포를 투자한 브이씨들을 확인해보면 유독 눈에 띄는 세 개의 벤처캐피털이 확인되는데 코인베이스, 안드리센 호로위츠, 판테라 캐피털이 있습니다. 여기서 특이점은 보통 브이씨들이 funding round를 참여할 때 한 번 참여하지 두 번을 참여하는 일은 극히 드물지만 모르포의 경우는 이십이 년 그리고 이십사 년 이 년 주기로 각각 일 회씩 총 두 번 투자 유치를 진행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총 투자 규모 또한 육십구 점 오 밀리언 달러로 시총 대비 상당히 많은 펀딩을 받을 것을 알 수 있으며 코인베이스와 미국에서 가장 잘 나가는 안드리센 호로위츠 같은 대형 벤처 캐피털이 두 번이나 투자했다는 것은 모르포의 잠재적인 성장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기서 모르포가 트럼프 일가 포트폴리오에 들어갈 수 있는 궁극적인 이유 중 한 가지를 더 꼽으라고 한다면 트럼프는 전 씨에프티씨 신임 위원장의 모르포를 투자한 안드리센 호로위츠의 브라이언 퀀텐츠가 유력한 씨에프티씨 위원장 후보로 떠오르고 있다고 이야기하는데요. 여기서 안드리센 호로위츠는 올해 십이월 중순 기준 총 스무 개의 프로젝트를 투자했는데 여기서 쟁쟁한 브이씨들에게 가장 많은 투자를 받았고 상장된 토큰으로는 모르포가 유일하게 트럼프와 연관이 있는 안드리센 호로위츠와 코인베이스가 직접 투자한 모르포가 다음 트럼프 일가 포트폴리오에 들어갈 수 있는 유력한 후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듯 모르포는 대출 프로토콜 대장 에이브의 아성을 넘보는 유일한 lending dApp이 될 수 있는 인프라를 갖추고 있으며 모르포는 디파이 섹터이자 블랙록과 같은 기관들이 가장 관심있게 보고 있는 알더블유에이도 묻은 프로젝트라고 볼 수 있는데 다음 내용을 보시면 온도 파이낸스 다음으로 알더블유에이 핵심 프로젝트라 볼 수 있는 센트리퓨지와 모르포 그리고 코인베이스는 서로 파트너십을 체결하여 대출 마켓을 공식적으로 출시했습니다. 미국 단기 국채 그리고 해시노트의 미국 수익률 코인을 담보 대출을 지원하며 타깃은 기관이라는 점에서 모르포는 금융 거물들과 파트너십을 통해 알더블유에이 시장에도 진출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코인베이스, 모르포, 센트리퓨지가 파트너십을 맺어 만든 대출 마켓은 모르포 베이스 네트워크 기반으로 하기에 모르포는 디파이 대출 플랫폼이자 베이스 생태계 그리고 알더블유에이까지 묻은 초신성 프로젝트로 현재 국내 주요 거래소 업비트와 빗썸에도 상장이 안 된 코인으로 추후 상장 가능성까지 기회를 볼 수 있으며 또한 미국의 코인베이스와 안드리센 호로위츠에서 공격적으로 밀고 있는 프로젝트이기에 멀지 않은 시일 내 충분히 트럼프 일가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포트폴리오에 편입될 수 있는 가장 유력한 코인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금일 다뤄드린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양질의 컨텐츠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댓글과 관심은 킹쌤이 더 많은 컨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원동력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